매달 나가는 전기요금, 가스요금 고지서를 보며 한숨 쉬시나요? 혹은 사업 운영 자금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주세요. 7월에 새롭게 시작되는 특별한 추가 지원금, 7월 14일부터 드디어 신청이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7월 민생지원금과는 별개로 최대 50만원까지 받을 수 있는 공과금 보험료 크레딧, 그리고 최대 1천만원 한도의 신용카드 지원, 마지막으로 최대 30만원의 배달, 택배비 지원까지 합쳐서 최대 80만원 이상의 특별한 추가 지원금을 처음부터 끝까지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지원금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통장에 그리고 사업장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최대 50만원 공과금 보험료 크레딧. 자, 그럼 가장 먼저 여러분의 가계 부담을 확 줄여줄 최대 50만원 지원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바로 공과금 및 4대 보험료 크레딧 지원 사업인데요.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전기요금, 수도요금, 가스요금, 그리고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같은 4대 보험료 정말 부담이 크시죠? 이 제도는 단순히 서류상의 혜택이 아니라 여러분이 실제로 내는 이 고정 비용들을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크레딧으로 최대 50만원까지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신청만 하면 심사 후 여러분 명의로 크레딧이 지급되고 공과금이나 보험료를 낼 때 자동으로 차감되거나 환급받을 수 있어서 실질적으로 내 지갑에서 나가는 돈이 바로 줄어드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 혜택은 2025년 5월 1일 이전에 개업하셨고 현재 휴폐업 상태가 아닌 소상공인분들께 해당됩니다. 특히 2024년 또는 2025년 연매출이 3억 원 이하라면 정책자금 제외 업종이 아닌 모든 업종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7월 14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11월 28일 오후 6시까지 가능하며 2025년 개업자 및 선불카드 신청자는 8월 1일부터 11월 28일까지 신청하시면 돼요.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부담경감이라고 구글에 검색하시면 나오는 웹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국민, BC, 농협, 롯데, 삼성, 신한, 우리, 하나, 현대카드 중 선택해서 기존 카드를 등록하거나 선불카드를 발급받아 50만원 한도 내에서 자동 차감되는 방식으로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달 고정비가 너무 부담되고 이번 달 전기요금, 건강보험료가 걱정이라면 이 지원금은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2. 비즈플러스 카드 지원 사업 운영 자금 최대 1천만원 카드 지원. 다음 소식도 또 다른 정부 지원 소식이니 꼭 확인하세요.
특히 사업 운영, 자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분들을 위한 소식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비즈플러스카드 지원 사업은 중저신용 소상공인이라면 최대 1천만 원 이용 한도의 신용카드를 지역신용보증, 재단 보증서로 발급받을 수 있는 사업이에요. 재료비, 사무용 기기 구입 등 사업 운영에 필요한 거의 모든 비용을 이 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의 혜택은 정말 파격적입니다. 첫째, 최대 1천만 원 이용 한도. 둘째, 최대 6개월 무이자 할부. 셋째, 처음 1년간 사용 금액의 3% 캐시백. 그리고 카드 연회비와 보증료는 전액 면제됩니다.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먼저 지역신용보증재단 보증드림앱에서 보증을 신청하시고 보증이 승인되면 기업은행 IBK 카드 또는 i1뱅크 앱에서 카드 발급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보증 신청부터 카드 배송까지는 최대 10영업일이 소요될 수 있으니 미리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 기간은 7월 14일부터 12월 31일까지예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중소벤처기업부 누리집, 지역신용보증재단, IBK 기업은행 영업점 또는 통합콜센터에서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사업 운영에 필요한 자금이 부족하셨다면 이 기회를 꼭 활용해보세요. 3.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물류비 부담 최대 30만원 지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지원은 바로 최대 30만원이 지원되는 정부 사업 소식입니다. 특히 배달이나 택배를 많이 이용하시는 소상공인 분들에게 희소식인데요. 이 제도는 배달 및 택배를 주업으로 하는 업종과 소상공인 정책, 자금 제외 업종을 제외한 전 업종의 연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에게 최대 30만원까지 지원하는 제도예요. 배달앱, 택배사, 물류업체 등에서 발생하는 배송비 부담을 직접 지원해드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 사람당 한 개 사업체만 신청 가능해요. 신청 절차는 아주 간편합니다. 구글에서 소상공인 24 검색해서 나오는 사이트에서 간편하게 신청하시면 여러분의 계좌로 지원금이 입금됩니다. 신청 방식은 두 가지로 진행돼요. 첫 번째, 신속 지급은 배달비 실적이 전산으로 자동 확인되는 소상공인분들께 해당되며 별도의 증빙 자료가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 확인 지급은 신속 지급 대상자가 아닌 경우 필요한 증빙 자료를 시스템에 직접 입력하여 신청하는 방식입니다. 배달 및 택배 이용이 잦아 물류비 부담이 크셨던 소상공인 여러분이라면 이 30만원 지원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오늘은 7월 14일부터 본격적으로 신청을 시작하는 정부 지원 사업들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매달 나가는 공과금과 보험료 부담을 덜어줄 최대 50만원 크레딧, 사업 운영 자금에 숨통을 여줄 최대 1천만원, 비즈플러스카드, 그리고 배달 및 택배비 부담을 줄여줄 최대 30만원 지원까지 이 모든 혜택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본인에게 해당되는 지원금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이 지원금들이 여러분의 생활과 사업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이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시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